시간은 단순하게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래된 드럼통에 녹이 생긴 걸 본다거나 자동차가 달리고 있을 때 느껴지는 주변의 변화 등을 통해서 시간을 느낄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만약 이런 변화가 없다면 어떨까요? 주변의 모든 게 변하지 않는다면 이때도 우리의 뇌는 시간을 느낄 수 있을까요? 언제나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우리의 뇌는 주변의 변화 없이도 스스로 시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왜냐면 주변의 사물이나 상황이 변하지 않더라도 뇌 스스로가 계속해서 변화하기 때문이죠. 생각의 변화만으로도 시간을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 책을 쓴 김대수 교수는 원심 분리기를 5분씩 돌리는 단순 반복 실험을 통해서 일상생활에서도 절대 시간으로 5분을 느낄 수 있다고. 어쨌든 이런 식으로 우리는 생각의 변화, 뇌 스스로의 변화를 통해서 시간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조금 부족하죠. 이런 거 말고 조금 더 근본적으로 시간을 느낄 수 있는 무언가가 있지 않을까요? 1729년 뭔가 쓸데없어 보이는 실험이 진행된 적이 있습니다. 바로 프랑스의 천문학자 장자크 도르투 드 메랑이 진행한 미모사 실험이었는데요. 미모사는 신경초라고도 불리는 식물로 햇빛이 강한 낮에는 잎을 펼쳤다가 다시 밤이 되면 잎을 오므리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 식물입니다. 이를 본 장자크 도르투 드 메랑은 빛이 들어오지 않는 방에 미모사를 둘 경우 미모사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알아보기 위한 실험을 진행했죠. 그리고 그 결과 미모사의 성질이 햇빛과 관련이 없음이 발견되었습니다. 햇빛이 들어오지 않는 어두운 방 안에서도 미모사가 낮에는 잎을 펼치고 밤에는 잎을 오므린 거죠. 주변의 변화 없이도 미모사 스스로가 시간을 느끼고 있었던 겁니다. 미모사의 행동 패턴, 리듬이 지구의 자전과 맞아 떨어진 거죠. 그리고 이런 리듬을 생체 시계라고 부릅니다. 하나 더 예를 들어 보자면 해바라기의 경우 꽃을 피우기 전에는 아침부터 해가 지기 전까지 동쪽에서 서쪽으로 고개를 돌리며 해를 쫓아다니고요. 밤에는 서쪽으로 향해 있는 고개를 다시 동쪽으로 돌려놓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바라기의 이런 행동 역시 태양과 관련이 없는 행동이죠. 지구의 자전에 맞춰 스스로 고개를 돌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해바라기의 꽃이 완전히 피게 되면 해바라기의 고개는 동쪽으로 굳어지게 되죠.
하지만 정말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미모사의 행동 패턴이나 해바라기의 행동 패턴이 그저 우연히 지구의 자전과 잘 맞았던 건 아닐까요? 아닙니다. 왜냐면 실제로 이 생체 시계가 유전자 속에서 발견되었기 때문이죠. 이 생체 시계를 찾은 사람들은 공동 연구자인 제프리 홀과 마이클 로스바시 그리고 마이클 영인데요. 이들은 각자 초파리의 유전자 속에서 24시간 주기의 생체 리듬을 제어하는 유전자인 period gene이 있다는 걸 증명했습니다. 그렇다면 period gene은 어떻게 초파리의 몸을 제어했을까요? 먼저 밤이 시작되면 PER 유전자가 세포 내에서 활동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PER 유전자가 활동을 시작하게 되면 이 유전자의 정보를 전달해줄 mRNA가 생성되기 시작하는데, 참고로 mRNA의 M은 메신저라는 뜻으로 이름 그대로 유전 정보를 리보솜으로 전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리보솜은 세포 내에 있는 기관으로 단백질을 만드는 역할을 하죠. 비유해보자면 PER 유전자를 설계자, mRNA를 설계도, 리보솜은 단백질을 만드는 공장이라고 생각하면 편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밤이 시작되면 PER 유전자는 mRNA를 보내 PER 단백질을 만들기 시작하고요. 세포핵 내부에 이 PER 단백질이 계속해서 쌓이는 낮이 되면 다시 PER 단백질이 PER 유전자의 활동을 억제하기 시작합니다. 이로 인해 유전적으로 문제가 없는 모든 초파리는 유충에서 성충으로 우화할 때 PER 유전자가 활성화되는 밤에 우화를 하게 되죠. PER 유전자가 활성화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초파리가 유충에서 성충으로 우화하는 시간이 결정되는 겁니다. 스위치 같죠? 물론 이건 아주 단순한 과정이고요. 실제로 생체 시계를 결정짓는 유전자와 단백질의 종류는 더 많습니다. PER 유전자 말고도 timeless 단백질을 만드는 TIM 유전자의 경우 PER 단백질이 세포핵 내부에 쌓일 수 있도록 도와주고요. 더블 타임 유전자라고 불리는 친구는 DBT 단백질을 만들어 세포핵에 쌓이는 PER 단백질을 분해하는 역할을 하죠. 또 clock과 cycle이라고 불리는 유전자가 만드는 CLK와 CYK 단백질은 PER 유전자를 활성화하는 것을 돕습니다. 심지어 PER 유전자 자체도 PER1, PER2, PER3으로 나뉠 정도로 굉장히 복잡한 볶음밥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이런 생체 시계는 항상 24시간을 주기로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식물의 경우 24시간의 주기를 가지는 생체 시계도 가지고 있지만 계절의 변화에 따라 움직이는 생체 시계도 가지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꽃을 피우는 개화 시기가 식물마다 모두 다른 겁니다. 우리도 이와 마찬가지죠. 사람의 경우 24시간을 감지하는 생체 시계를 이용해 수면 패턴을 조절하기도 하고요. 이보다 더 짧은 주기를 가지는 생체 시계는 하루 동안 사람의 체온을 변화시켜주기도 하죠.
그런데 이 부분은 조금 이상하죠? 우리 몸속에 이렇게 좋은 시계가 들어있다면 왜 밤늦게까지 잠을 자지 못하는 현상들이 일어나는 걸까요? 이 부분이 뇌과학이 인생에 필요한 순간입니다. 조금 억지였죠? 어쨌든 바로 이 부분이 생체 시계가 가지는 매력이죠. 사실 생체 시계 자체는 굉장히 불편한 시계입니다. 왜냐하면 아침마다 햇빛을 받아야 생체 시계를 제대로 조정해 우리의 몸을 최적화할 수 있기 때문이죠. 또 앞에서 생체 시계의 주기를 24시간이라고 했지만 실제로 생체 시계가 움직이는 주기는 약 25시간 정도로 더 긴 편입니다. 그래서 햇빛과 같이 주변 상황의 변화 없이 생체 시계가 계속해서 움직이게 되면 어느 순간부터 이 시계의 리듬과 지구의 자전 주기가 어긋나게 되고요. 이렇게 깨진 생체 시계의 리듬대로 몸이 변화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현상이 밤까지 방의 조명에 지속적으로 노출되어 밤 늦게까지 잠이 오지 않는 불면증을 예로 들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생체 시계를 제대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렵지만 항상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시간에 잠을 자서 몸의 규칙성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불편하죠? 마지막으로 정리해보자면 시간의 흐름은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물의 변화, 주변의 변화를 통해서 우리는 시간의 흐름을 느낄 수 있죠. 하지만 근본적으로 우리의 뇌는 사물의 변화나 주변의 변화 없이도 뇌 스스로의 변화를 통해서 시간을 느낄 수 있고요. 또 우리 몸속에 이미 시간을 느끼는 생체 시계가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시간을 느낄 수 있다고 결론 내릴 수 있습니다. 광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 뇌과학이 인생에 필요한 순간에는 복잡한 이야기보다는 조금 더 단순하고 재밌는 이야기들이 더 많이 담겨 있는데요. 특히나 이 책의 메시지가 저와 비슷한 점이 많아 광고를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김대수 교수 톤으로 마무리해보자면 우리 몸에 이미 생체 시계가 있는 것처럼 우리의 꿈도 시계처럼 꿈이 이루어지는 시간이 존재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미리 자신을 판단해 불안해하고 상처받기보다는 그때를 기다리는 지금 이 순간을 여유롭게 즐기셨으면 좋겠는데, 사실 이건 너무 어려우니까 개인적으로 저는 여러분이 아플 땐 좀 피하고 불안할 땐 도망가는 걸 부끄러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내일도 조금 더 행복한 하루 되길 바래요. 윱멘.